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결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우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이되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 부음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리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 한 날도 순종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결론을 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분적인 순종은 불순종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뭐 구십 퍼센트의 순종은 있고 십 퍼센트의 불순종이 있는 것, 이것은 처음부터 불순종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 말씀을 좀 마음에 새겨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하지 못한 것, 그 일들을 늘 기도하면서 온전한 순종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성도의 삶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는 걸 깨닫습니다. 오늘 사울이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그가 갈멜에서 기념비를 세울 만큼 교만해져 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것이 얼마나 거짓된 것인지를 오늘 우리들에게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드리려고 가장 좋은 것을 남겨놓았다라고 자기의 불순종을 합리화합니다. 우리가 본문을 읽어보면서 계속해서 사무엘이 지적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안 그랬지만 무리가 백성이 이렇게 말하면서 이 일들이 합리화시키고 자기의 일이 아니라 백성의 일이었으며 하나님께 좋은 일이 아닙니까? 또 백성들에게도 좋은 일이 아닙니까? 라고 자기의 불순종을 합리화하고 있는 사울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책임도 백성에게 돌리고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더 좋은 것이 아닙니까? 라고 당당히 말하고 있는 사울을 보게 됩니다. 그 사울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유명한 말씀, 우리가 성경을 펼 때 뭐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 가장 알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 말씀을 오늘 사무엘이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기는 참 많이 듣는데, 아, 정말 우리도 그렇게 믿고 있는 것인지, 순종이 제사보다 좋다라는, 낫다라는 말씀을 과연 얼마만큼 우리가 받아들이고 사느냐라는 거 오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건물들이 많이 무너지고, 예, 그렇죠. 산사태도 일어나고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이런 비가 한 일주만 오면 어떻게 될까요? 장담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제는 뭐 진도 오에 지진까지 저 아랫지방에서 일어나가지고 그동안 이십 년 이내에 가장 큰 진, 지진이 일어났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성공한 것 같지만 실패한 것이 참 많아요. 부실공사죠. 비가 많이 오고 조금만 충격이 가하면 부실공사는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다 무너지는 것, 부실공사의 결과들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공하고 그러을 때 보이는 것들 참 많이 있는 것 같지만 그 일들이 자기의 교만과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이루어지지 못할 때 때때로 그것은 무너지고 성공이 아니라 실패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우리의 교제는 완전한 순종만이 성공이라는 길로 나아가는 것이지, 성공이라는 말을 전제했을 때 온전한 순종이 아니면 언제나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이 언제나 남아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의 첫 번째 이유는 어느 때였냐면 그가 굉장히 겸손할 때였어요. 나는 작은 지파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제비뽑기로 막 왕으로 점점 더 선택될 때 그저 숨어 있기도 했었고, 그 덩치 큰 사람이 이렇게 그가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울 때는 그의 겸손한 사람이었고 그런 작은 사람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 그를 택하셨고 기름을 부어주셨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근데 그가 몇 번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또 전쟁에서 승리하고 자기가 그 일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걸 보면서 이 성공이 자기의 것으로 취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인생을 살면서 우리에게 부어지는 여러 크고 작은 성공들이 있을 거예요. 성취가 있고 무엇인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겠죠. 그때 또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성공이라는 것 때문에, 내가 이룬 것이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점점 틈이 가게 된다라는 걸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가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 아니면 인생에 어떤 것도 세울 수 없는 시절에는 하나님이 그를 세우시는데, 이제는 내가 어느 위치에 대해서 뭔가를 하는 것 같고 사람이 내 말을 들어주는 것 같고 영향력을 펼쳐주는 것 같고 하니까 이제는 하나님보다 자기가 그 일을 세워가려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때 나타나는 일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선택적 순종을 시작한다는 거죠. 부실공사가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 공사라는 건 주어진 규격대로 뭔가를 만들고 뭐 세워놓고 해야 건강하게 이루어지는 건데, 여러 가지 문제로 빼는 거죠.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줄이고 이렇게 해서 공사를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그 일들이 어떤 문제가 되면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가고 인생은 뭘 쌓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순례라는 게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뭔가 만들어가기도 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을 다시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인생이라는 한 과정을 하나하나 쌓아갈 때 그것이 완전하고 좀 건강하고 튼튼한 삶을 세워가는 것이지, 그 과정에 내가 생각하고 내가 선택하는 순간부터 흔들리는 요인을 갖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생각해보면 우리가 인생에서 그러면 지금 좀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것도 너무 빨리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 심판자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성공하는 것이 원래 성공한 인생이에요. 이 세상에서 성공, 그것만이 우리 인생의 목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성공한 인생을 사는 것이 가장 나중에 소중한 인생이 됩니다. 조금 지나가 보면, 예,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 갈 때 다 아무것도 손에 쥐고 갈 수 있는 건 없잖아요. 결국 가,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는 것은 무엇이 성공이냐? 하나님의 온전한 구원을 이룬 채 가야지 이 땅에서의 성공은 아무리 화려해도 다 놓고 갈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걸 깨닫는다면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성공을 위해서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겁니다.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그는 선택적으로 순종하고 잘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하찮은 것은 진멸하였지만 기름지고 좋은 것은 남겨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멸하라는 말씀에는 내가 보기에 괜찮고 값나가고 좋아 보이는 건 놔두고 하찮고 쓸모없는 거는 드리는 거죠. 진멸하고. 이것이 굉장히 선택적인 거죠. 뭔가 겉으로 보기에는 다 한 것 같아요. 진멸하고 명령을 한 것 같고 하나님께 드린 것 같고 다 같지만 그건 쓸모없는 것들이거든요. 자기에게 있든 없든 상관없는 것들은 드려, 드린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부가 좋은 것들은 안 그렇거든요. 그걸 하나님이 과연 순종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살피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들은 남겨두고 쓸모없는 것들을 <laughs> 들고 나서 진멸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을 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과의 교제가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백성으로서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정말 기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중심을 살펴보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언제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무엘이 그것을 지적하니까 사울은 변명하죠. 남겨놓은 것은 나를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제사를 드릴 때 쓰려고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아, 그러니 아, 차라리 그런 제사는 그만둬라. 어, 주님 말씀하시죠. 네가 얼마나 제사를 잘 드리겠다고 그렇게 폼을 잡니? 그만둬라. 청종한다는 말은 무엇인가? 듣는다는 것이 청, 종은 따른다는 얘기예요. 청종한다는 말씀은 오늘도 십구 절에 하나님이 청종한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십구 절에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먼저 들어야 뭘 따라올 수 있으니까 깊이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따라, 따라야 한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말씀을 깊이 듣는 것들과 함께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두 가지가 교제가 돼요. 말씀만 듣는 것으로 멈추는 것도 청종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자기의 실수를 합리화하는 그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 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몇 가지 살펴봅니다. 그런 깊이 내릴 수 있는 교훈은 우리가 교만이 항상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리한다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되겠죠. 사울이 처음부터 그런 성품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가 자기의 성공을 즐기면서 자기가 업적을 기뻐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결과물에 급급한 사람으로 변해감으로 본질의 그 중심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기 시작했다. 하나님에서 벗어나서 이루어 놓은 것들은 화려해 보이지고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건 다 금이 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부터 벗어나지 마십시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세운 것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되지, 하나님에서 벗어나서 좀 세워놓은 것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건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신앙을 좀 점검해 봅시다. 순종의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에 아마 우리가 많이 회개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적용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지 마세요.
그건 그 사람 문제에게 내버려 두고 내게 적용합시다. 이런 얘기 제가 설교 시간에도 예화를 쓴 게 있는데, 성 프란체스코가 그 자기 밑에서 제자가 수도사가 되고 싶다고 사람이 찾아와서 받아달라고 요청했을 때 숙제를 냈다 그랬잖아요. 배추를 심어보라고요. 이것을 거꾸로 심어라. 하여튼 뭐 배추라는 말 했지만 뭐 하여튼 식물을 뿌리를 땅에 놓지 않고 잎사귀 위에 놓고 뿌리를 위에 놓고 심으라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한 사람은 그 말에 그대로 순종해서 뿌리를 공중에 두고 <laughs> 잎을 밑으로 심는 일을 한 거예요. 근데 또 한 사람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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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않을 거야. 이건 프란체스코가 뭔가 잘못 착각했을 거야. 나이 들어서 노망이 들었지. 말이 되나? 잘못 말했을 거야. 내가 바로 잡아줘야지. 그리고 그 사람은 정상적으로 뿌리를 땅에 심은 거예요. 두 번째 사람이 정상이긴 하죠. 그렇죠? 정상이죠. <laughs> 뿌리가 땅에 가 있어야지 공중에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다 끝나고 났을 때 프란 성 프란체스코가 수도사로 받아들인 사람은 누구겠어요? 예, 뿌리를 그냥 공중에 내어놓은 사람을 받아들인 것이에요. 예, 순종하는 사람. 그러니까 순종이라는 건 순종의 이유는 어디에 있냐면 함, 그 명령, 그 받은 내용이 합리적인 것이냐 그러지 않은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그 말을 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여기 순종이 중요해요. 이 말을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나의 합리적인 판단이 아니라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그 여기에 순종이 시작이 돼요. 아, 이 명령이 타당하느냐 효과적이냐 이걸 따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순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라면 그냥, 아, 그래요? 아, 뿌리를 공중에 두라고요? 다 알겠습니다. 뭐 방법이 있겠죠. 놓는 거예요. 예, 순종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왜 이렇게 여러 가지 토를 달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뭔가 생각이 있으시겠죠. 뭔가 말씀하시는 바가 있고, 있으실 것이고 끝까지 우리 인생의 처음과 끝을 아시는 그분께서 내가 보기에는 비합리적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다스림이 어딘가에 있겠죠. 예. 이것이 순종이라는 겁니다. 순종. 그럼 절대적으로 그분을 신뢰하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무엇인가 당신의 계획 안에서 다스릴 것이라는 믿음 때문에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다른 말씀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은 합리성의 근거를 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분이 말씀하신 거예요. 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위경에 나오는 얘기 너무 흔한 얘기라 이제는 뭐 들어도 여러분이 감흥도 없을 텐데, 위경이라는 건 성경, 성경 말고도 성경과 비슷하게 쓰여진 책들이 많아요. 이것을 이, 그걸 위경이라 그래요. 위경. 그래서 성경이 아니, 정경을 성경으로 아니면 성경의 내용 중에서 합리적이 않은 것들을 다 빼버리는 것이죠. 그런 책 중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왜 산에 오르시되 제자들에게 다 돌 하나씩 들고 산에 올라가라라고 말씀하셨다 그랬잖아요. 가룟 유다가 얼마나 약삭 빠른 사람이에요. 아니 이 산을 올라가기도 힘든데 무슨 돌을 들고 올라가라. 할 수 없이 요만한 돌멩이 두 개 똑 집어넣고 올라갔어요. 힘드니까. 근데 약간 미련해 보이는 베드로, 주님이 명령하시니까 뭐 듣긴 들어야 되니까 할 수 없이 그냥 그 돌멩이 들고 그냥 그 산을 꽝꽝꽝 올라간 거예요.
대롱산 이 큰 돌멩이 하나 들고 올라가면 힘들겠어요. 다 올라가니까 주님께서 공 따라서 야, 수고했다. 자, 앉아라. 기도를 탁 하시더니 축사를 하시더니 자, 그 앞에 있는 돌멩이 다 먹어라. 빵이 된 거예요. 축사 다 끝나고 나니까 떡이 된 거예요. 가룟유다 요만한 거 하나 쭉 먹고 손가락 빨고 있을 때 베드로 배불리 먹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해. 그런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힘이 들어도 그냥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것이 축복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걸 따라가기 힘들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라면 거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들과 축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가려가면서 순종하지 마시고 실천하면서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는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왜 온전히 잘 순종하지 않냐면 가끔 십 퍼센트만 순종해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나거든요. 순종하라 그랬지만 가끔 불순종해도 별일이 안 일어나거든요. 설마 설마 하면서 그냥 가는 거예요, 자꾸. 아이, 뭐 설마 뭐 좀 안 한다고 뭐 하나님 아시겠어? 뭐 어떻게 하시겠어? 설마 설마 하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예. 예, 뒷말은 제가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는 것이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뢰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경은 언제나 우리에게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온전히 순종하라. 이것이 복된 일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지 못하니까 겉으로 보기에 사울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 같고 기념비를 세울 만큼 뭔가 근사한 일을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승리 앞에서 그를 버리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가 겸손할 때 그를 택하여 왕으로 세우셨지만 그가 놀라운 승리를 하여 기념비를 세울 만큼 그런 승리를 경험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성공했다고 생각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지난번에도 이런 말을 했잖아요. 작전 지식 야구에서 감독은 번트를 대라고 말했는데 번트라는 걸 이렇게 공을 살짝 대는 거예요. 근데 어, 나는 이 공을 쳐서 홈런을 쳐가지고 이 경기를 승리시킬 수 있을 만큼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홈런을 치고 싶어요. 근데 감독은 번트를 대래요. 어, 난 기분이 나쁜 거야. 아, 내가 할 수 있는데 왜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냥 공이 들어오는 걸 쳐서 홈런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경기에서 이겼어요. 사람들이 막 기뻐요. 그러나 감독은 그 다음날 그 선수를 게임에 내보내지 않습니다. 너 왜 말을 안 들어? 경기는 감독의 지시에 따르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해 보자. 성공했지만 그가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가 이룬 성공은 결국 아무것도 아닌 것이에요. 그 때문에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를 버리시는 거죠. 사울은 자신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주변부로 밀어낸 사람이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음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구원을 이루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땅에서 화려함을 쫓기 위해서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죄악을 범하지 마시고 이 땅에서 조금 흔들리고 조금 불편할지 모르지만 온전히 하나님을 순종하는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성경은 그 길에서 온전한 성공이 있고 온전한 구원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성공, 성공을 얻기 위하여 구원을 잃어버리는 그런 성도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얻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가장 소중한 것은 영원한 삶에 대한 구원입니다. 그 구원의 가치는 이 땅에서 내가 조금 즐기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축복이라는 것이죠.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모든 가치가 경제와 그저 이 땅에서 화려함만을 소중한 것으로 여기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산다는 건 그렇지 않으면 삶을 살아내는 것이잖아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보고자 하는 믿음이 뭡니까? 그저 물질이 모든 선한 것이라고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 물질을 구원을 위하여 내려놓을 수 있다는 믿음을 하나님 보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가장 중요한 순종, 그 순종의 길에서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고 다스려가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세워놓은 몇 가지 때문에 멋진 기념비를 세워놓는다고 그럴듯해 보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거 다 한 번에 무너지는 것이에요. 조금만 강도 세븐의 지진만 일어나면 흔들릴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이 땅에. 오직 거룩한 순종으로 여러분의 삶을 지켜내십시오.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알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구원의 자리로 나아가겠다고 결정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면서 제사보다 나은 순종으로 주님의 기쁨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이 순종이 낫다는 말씀을 마음에 다시 한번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그를 통하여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쌓아놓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다시 한번 신뢰하고 믿게 하셔서 주님 나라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비가 내리는 이때 성도들의 가정과 삶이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지켜지게 하시고 이 땅이 다시 한번 생명을 얻는 시간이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세움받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그들의 삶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지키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주로 인하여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구원을 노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선하심이 우리 가운데 선포되고 나눠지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